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오늘부터 시작해서 어, 음력 일월생부터 십일월생까지의 어, 평생의 그 운세, 평생의 사주 특징, 네, 어떤 여러 가지 특징들을 얘기해 드릴게요.
음.
네, 이번 시간에는 음력 일월생 칸입니다.
자, 음력 일월이요. 음력 일월. 일월이 뭘 뜻하냐면 봄이야, 봄. 사람들은 음력 일월 겨울로 생각하죠.
네.
겨울 아니고 봄입니다. 봄의 첫 시작이 일월이야. 그래서 설날을 일월 일일로 하는 거야. 시작을 알리는 거나 똑같은 맥락이에요.
음.
올해 임인년이죠. 이 임인년이 일월 같은 나해운년이야. 그러면 봄은 뭐를 하죠? 겨울내 묵었던 것들 털어내죠.
네.
겨울내 묵었어. 다 이렇게 생각해봐. 내가 움츠렸어. 근데 이 따뜻한 기운이 딱 치고 온다고 생각하면 뭐 하고 싶어? 첫 번째, 대청소부터 하고 싶지.
네.
그죠? 싹 털어내고 새롭게 시작하는 생동감을 느끼고 싶지. 그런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다. 에너지 자체가 굉장히 많은 해운년에, 아니 달에 태어난 게 일월생들이야. 그러면 일월생들은 뭐를 해야 돼? 내 에너지가 강해. 그러면 일단 뭐야? 대장근성은 있다. 일단 대장근성이 있다. 그러면 뭐를 해야 되냐면 높게 가야 내가 만족할 수 있다를 갖고 있는 거야. 내가 어느 정도 위치까지 가고 내가 높게 가야, 그거는 이제 어쨌든 전체적인 사주팔자를 봐야 되겠지만 일월이라는 특색은 내가 뭔가를 새롭게 움직이고 시작하고 싶다. 그리고 내가 높게 가야 돼. 그럼 할 수 있는 것들이 뭐야? 새롭게 시작하는 거. 창출. 창출은 뭐냐면 남들이 만들지 않은 것들, 남들이 생각하지 않은 것들, 이런 것들을 내가 새롭게 만들어내는. 그래서 일월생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일들을 시작하시면 돼요. 근데 보통 일월이다 그러면 우리 같은 보살님들이 하시는, 아 이거 팔자 세 이래. <laughs> 왜 팔자가 세? 일월이면 호랑이야, 호랑이. 호랑이는 뭐예요? 독고다이라고 그랬죠?
네.
독불장군. 짝짓기 할 때 외에는 무리를 형성하고 살지를 않아, 호랑이는.
네.
그러면 독립적 성향을 갖고 있다. 내가 굉장히 독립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거야. 남의 타치도 안 받고 남하고 조율할 줄도 모르고 강한 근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팔자 세 이렇게 되는 거야. 이꼬로 이 일월생들은 팔자가 센 만큼 내가 진짜 열심히만 하면 뭐든 이룰 수 있는 에너지는 갖고 있는 거지. 팔자가 세다는 역으로 팔자가 좋다를 갖고 있는 거예요. 역으로 센 거는 나쁘게 썼을 때 센 거고 좋은 거는 좋게 썼을 때 좋은 거잖아. 그러면 희말이 없는 매갈이 없이 이렇게 있는 거보다는 그래도 내가 팔자 세갖고 기를 갖고 있으면 진짜 준비된 사람은 내가 기회가 됐을 때 왕창 잡지 않을까?
네.
그래서 일월생이 어떤 날이나 어떤 연에 태어나잖아? 그러면 이런 분들이 뭐가 많냐면 검사, 판사, 변호사, 의사, 경찰, 군인, 높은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수를 갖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일단은 감투를 써야 되고 명예를 얻어야 되는 월에 태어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일월생 자체가. 그러면 일월에 태어났다는 일단 나는 무엇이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 기질은 갖고 있다. 이게 장점이에요. 단점은 뭐냐면 내가 아까 창출이라고 그랬지. 창출. 창출은 뭐지? 새롭게 만드는 거잖아. 그걸 몸을 쓰지 않고 계속 머리만 쓰는 사람이 있어. <laughs>
생각만 하는.
잡단 생각만 해. 생각만 하고 멈춰. 그것도 물론 팔자에 짜여져 있기 때문이지만 이거는 끝도 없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기질을 갖고 있다야. 그러면 어떻게 되지? 실패수지, 실패수. 이럴 때는 아이고 당신 팔자가 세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이게 단점이다. 그러니까 한 가지 것을 꾸준히 하고 자기가 달성한 것들을 노력을 하면 잡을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지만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하면 이거는 세 번에서 여덟 번 말아먹는다. 이런 단점을 갖고 있는 거야. 왜? 남한테 지기 싫으니까. 이게 좋은 거 나쁜 걸 같이 갖고 있다. 근데 일단 일월이라는 건 희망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좋다예요.
어떤 복을 가장 타고났나요? 음력 일월생. 어떤 복?
머리 아이디어 새롭게 시작하는 에너지니까.
음, 가장 큰 단점.
아까 말했잖아. 잡다한 생각.
음,
잡다한 생각만 하면 뭐해. 공부 못하니까 어떻게 돼. 주먹질 하는 거야. 깡패되고.
남자 여자 비슷한가요?
이거는 거의 다 대장근성이 있어.
아,
호랑이는 뭐야. 혼자 사는 동물이잖아.
네.
혼자 사는 동물이 누구하고 어우러지겠어? 독단적이지.
왜 호랑이에요, 선생님?
일월이 호랑이 달이야.
아,
이렇게 되는 거야. 호랑이 달에 태어난 사람들이 뱀띠를 만나, 뱀띠잖아. 뱀띠가 호랑이 달에 태어났잖아. 이 사람이 군인, 경찰, 의사, 검사, 변호사 이거 안 가면 깡패야. 이런 단점을 갖고 있는 거야. 이게 어우러져야 돼. 호랑이 달 일월의 자체는 새롭게 시작하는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왜 깡패가 나오냐면 십이월은 깡깡 땅이 얼어있지. 그 언 땅이 속에서부터 녹는 거야. 그래서 싹이 이 땅을 치고 올라오는 기운이야. 그러니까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거지. 폭발할 수 있는 에너지를. 그러니까 일월에 태어난 사람들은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좋습니다. 네, 이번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